가장 가벼웠던 1번부터 얘가 다 풀어드릴게요. X가 1에서 미분 가능하대요. 이렇게. 그러면 함수가 두 개가 있어? 미분 가능해야 돼. 일단 뭐이고 봐야죠? 연속이고 봐야죠. 그래서 위에 있는 함수를 네모란 함수로 놓고 아래에 있는 함수를 세모란 함수로 놔요. 그러면 일단 연속이고 봐야 되는 거니까 네모라는 식에다가 1 때리는 것과 세모라는 식에다 1 때리는 게 일단 같아야 하고, 두 번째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아야 되는 거잖아. 좌극한이라는 소리는 네모 미분 때려서 1 집어넣은 거랑 세모 미분 때려서 1 집어넣은 거랑 같아야 돼. 이런 얘기죠? 그거 이제 하시면 돼요. 왼쪽 이제 보시면 위에 1 집어넣었죠? 2 더하기 a가 되고 아래에다가 1을 집어넣었어. 진수가 1이면 0이니까 2가 됐어요. 이렇게 하나 나왔고, 얘 때문에 미분을 해야 될 것 같아. 미분해보면 2x승 될 거고 lnx 미분하면 x분의 1. 기억나죠? x분의 1. 그래서 x분의 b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제 구하러 가요. 위에다 1을 집어넣죠. 2가 되고 그다음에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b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구하는 게 a 더하기 b였잖아. 이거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a 더하기 b는 2예요 라고 하시면 되겠죠. 1번은 잘 푸셨어요? 오케이. 그래. 2번 하러 가죠. 2번은 적분으로 푸는 것은 푸는 건데 그 전과정이 중요해서 2번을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 전과정 그냥 삼각함수예요. 호도법의 정의입니다. 그거 보러 가죠. 문제가 뭐였냐면 2분의 파이짜리 부채꼴이 있어요. 걔를 2n 등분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한 조각을 그려놓은 거야. 한 조각. 여기가 PN이고 PN 더하기 1까지 SN을 지금 SN의 조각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여기에서 피자 한 조각 띈 거야. 여기에서 피자 한 조각을 떼었어요. 떼어놓고 그 조각을 보러 가려고. 먼저 중심각을 보러 가자. 전체가 나와 있는 게 2분의 파이였잖아요. 2n 등분했다 그랬잖아. 그러면 2n분의 2분의 파이지. 2n 등분했으니까요. 당황하지 마시고. 그래서 2분의 파이가 있는데 2n으로 나눴어. 그러면 4n분의 파이야. 그럼 한 조각은 일단 4n분의 파이라는 중심각을 가지고 있는 부채꼴이로구나 까지는 알았어요. 근데 SK의 정의가 뭐냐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라는 거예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러 가야지 했는데 정의가 이상해. 그렇잖아? 정의가 이상하잖아? 이상해서 이상할 때는 한번 써보는 거잖아요. 그거 써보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SA1을 써봤더니 5p의 n-1, p의 n 더하기 1 이렇게 되고, SA2를 써봤더니 5p의 n-2, p의 n 더하기 2 이렇게 되고, 하나만 더 쓸게. S3을 써봤어. 5p의 n-3, p의 n 더하기 3 이렇게 되는 것 같다?
그러면 5는 이렇게 묶여 있는데 여기에 있는 요게 지랄인 것 같은 거야. 얘가. 이 두 개가 몇 칸 차이 나요? 두 칸 차이 나지? 아니 그렇잖아. n 더하기 1이고 n-1이니까 이 중간에 n이 있었을 거 아니야? 두 칸 차이 나지? 이건 몇 칸 차이 나요? 네 칸 차이 나요? 너는요? 여섯 칸 차이 나요? 그러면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다? 그쵸? 두 칸, 네 칸, 여섯 칸, 그 다음에 여덟 칸 이렇게 갔을 거잖아? 그래서 야, 가만히 있어보게. 그러면 SK를 구해야 될 것 같아. 일단 SK를 구해. 근데 삼각형 넓이를 구해야 되잖아요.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 이런 거 알잖아? 2분의 1 R제곱 사인 세타 이런 거 알잖아요? 근데 반지름의 길이가 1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1이야. 1이어서 중심각 니가 문제인 거야. 이렇게 중심각을 따지러 가요. 여기 보면 얘가 두 칸짜리야. 두 칸짜리라는 얘기는 이게 몇 개 붙어 있어요? 두 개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중심각이 4n분의 2파이지. 괜찮아? 4n분의 2파이니까 중심각 세타가 4n분의 2파이가 나와. 얘는 몇 개라고?
4분의
4개였잖아. 4개? 4개니까 4n분의 몇 파이?
4.
4파이? 이거 할까요? 너는 세타 6개였잖아. 6칸이잖아. 4n분의 6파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그럼 세타가 4n분의 2k파이로 정의가 되는 거죠. 1일 때는 2, 2일 때는 4, 3일 때는 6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따라오셨어요? 그래. 그래서 이렇게 하러 가. SK는 2분의 1에다가 사인 4n분의 2k파이로 쓰러 가. 여기까지 쓰는 것이 삼각함수 스토리. 그 다음부터 하는 것은 적분 얘기. 왜냐면 눈치가 그렇지 않니? limit 시그마 n분의 1 보이고 SK를 식으로 쓰고 구분구적법 같지 않니?
네.
느낌은 그렇지? 이제 그거 하러 갈게요. 이거 지워. 지워도 돼?
네.
돼? 지워. 그러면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식으로 쓰러 갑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갔죠. n분의 1 안으로 집어넣을게. k가 1에서부터 n까지 왔고 n분의 1에다가 sk가 너야. 그러면 2분의 1이니까 2n분의 1 이렇게 쓰시고 사인에다가 2로 나누죠. 2로 나누면 2n분의 k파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2n분의 k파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시그마가 k가 변수잖아. K가 변수니까 조금 보기 불편하시면 이렇게 쓰셔도 돼요. 2n분의 파이에다가 k라고 쓰셔도 괜찮아. K가 변수니까. 따라해봐. K가 변수. 그럼 구분구적법이 기본이잖아. 2n분의 파이 k를 전체적으로 xk로 놓고 문제를 풀자. 그럼 공차 구해야죠. 델타 xk가 공차였지? 공차는 무엇의 계수? K의 계수. 왜냐면 1 집어넣으면 2n분의 파이, 2 집어넣으면 2n분의 2파이, 3 집어넣으면 2n분의 3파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공차가 2n분의 파이잖아. 2n분의 파이니까 k의 계수가 공차라 했었죠. 그럼 공차는 2n분의 파이야.
된 거예요? 그래. 그래 놓고 XK 범위를 구해야지. XK 범위라는 소리는 K가 1이었을 때 집어넣고 N을 무한대로 때려요. 얼마 나오지? 0, 0, 0, 0. 다시 K 대신에 1 집어넣었잖아. 1 집어넣고 N을 무한대로 뿌려. 무한대분의 파이잖아. 얼마야? 0이잖아. 0. 0이니까 얘는 0보다는 클 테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n이야. 이렇게 n을 넣었으니까 2n분의 n파이, 2분의 파이, n을 무한대로 뿌려도 2분의 파이잖아. 됐어요? 여기는 2분의 파이까지 가. 이렇게. 넌 이제 됐고. 그럼 너는 얘는 dx로 바뀌는 놈이에요. dx로 바뀌는 놈이니까 integral 0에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얘가 2n분의 파이가 dx로 쓰여야 되는 거니까 여기를 밖으로 가요. 너를 2n분의 파이라고 쓰시고 앞에 파이분의 1을 붙이고 이렇게. 그럼 파이분의 1을 밖으로 빼요. 밖으로 빼고요. 그 다음에 너는 x로 바뀔 놈이잖아. x로 바뀔 놈이니까 sin x라고 쓰시고 너는 dx라고 쓰시고 여기까지 오시면 되지. 된 거예요? 된 거야. 그 다음에 파이분의 1이 있단다. 조심해라. 사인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왜냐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잖아. 그렇죠? 그래요. 사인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x에다가 0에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가. 그러니까 하면 되겠다. 이제 파이분의 1을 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그대로 두고 2분의 파이 집어넣은 거에서 0 집어넣은 걸 빼러 가요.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지. 코사인 0은 1이잖아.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중괄호에 있는 것이 1이야. 답은 파이분의 1. 이렇게. 응? 자, 이번 문제를 풀면서 교훈이 있어야 돼. 삼각함수는 이런 문제를 푸는 도구로 쓰일 뿐이에요. 알겠죠? 지수로그함수 배우자니 이런 도구로 쓰일 뿐이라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도구가 안 되잖아. 안 된다고. 이거 지금 문제 푸는 키워드는 두 개가 있죠. 첫 번째, 너 구분구적법 할 줄 아니? 두 번째, 너 이식 쓸 줄 아니? 어디 갔어? SK 어디 갔어? 이식 쓸 줄 아니? 근데 이게 삼각함수의 호도법의 정의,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것, 그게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 할 수 있겠어요? 넘어가도 돼? 넘어가도 돼. 넘어가 볼게. 그러면 4번 하러 가. <laughs> 4번을 다 그리기가 좀 그래서 중심각이 세타고요. 얘는 시험범위야.
3번 넘겨요?
3번은 좀 이따가 시험범위 있는 거 먼저 풀려고. 중심각이 세타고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1인 부채꼴이 있대요. 수직 수직 뭐 이렇게 돼 있대요. 그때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할 때 얘를 구해보랜다? 저 좀 볼래요?
저 좀 보세요. 이 문제의 포인트는 여기에 있는 R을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시하자. 이게 포인트야. 그 다음엔 삼각함수의 극한으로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R을 어떻게든 내가 표시하고 싶은 거예요. 됐죠? R을 표시하려고 봤더니 중학교 때 이런 거 잘했어요. 또 여기 보면 수직이잖아. 여기 수직이고 그러면 여기랑 중심을 지나는 선 하나 딱 그어요. 그러면 위에 있는 직각삼각형, 아래에 있는 직각삼각형 두 개는 합동이지.
네.
응? 합동이니까 여기는 아마 2분의 세타일걸? 아래도 자동빵 뭐예요? 2분의 세타가 되지? 여기는 1이었을 거라고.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해놓고 내가 지금 이렇게 그려놨잖아. 얘를 좀 왜곡되게 그려볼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었을 거라고. 왜곡되게 그린 거야? 왜곡되게 그린 거야? 왜곡되게 그린 거야? 왜곡되게 그린 거야? 왜냐면 크게 그리려니까 안 되겠어서 왜곡되게 그린 거라고. 여기다 요거 설명하려고? 그런 걸로 해. 왜곡되게 그렸어. 그래. 여기서 이제 놀러 가요. 여기는 2분의 세타였을 거야. 이렇게 반지름 표시하러 가야 돼. 중심이 있지? 여기 접점이 있지? 그럼 뭐 하고 싶어요? 연결하고 싶죠. 이렇게. 항상 그래야 돼. 응? 중심이 있고 접점이 있으면 연결해 버릇 해야 돼. 그러면 너랑 네가 동위각이니까 너 몇 도예요? 2분의 세타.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요변의 길이가 1이었거든. 아까 누군가가 시컨트 뭐라는 얘기 했었어요. 시컨트. 그걸 하러 갑니다. 여기 길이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빨간색의 길이는 1에다가 코사인 세타로 나누면 되지. 그러니까 1을 에다가 시컨트 2분의 세타를 곱하면 되지. 다시 여기 있는 빨간색에다가 코사인 2분의 세타를 곱하면 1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1에다가 코사인 2분의 세타로 나누면 얘 나오는 거라고. 응? 그러니까 1에다가 코사인 2분의 세타로 나눠? 1에다가 시컨트 2분의 세타를 곱해? 이러면 되잖아. 그래서 여기의 길이는 시컨트 2분의 세타야. 여기까지는 했어. 그래. 했다. 근데 반지름을 세타로 표현하기로 했거든? 반지름이 여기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반지름이야. R. 그런데 말이야, 이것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니? 똑같아. 이 노란색에다가 코사인 2분의 세타를 곱하면 R이지. 그 R에다가 코사인 2분의 세타로 나누면 얘잖아. 그러면 R 시컨트 2분의 세타지. 그렇게 추론해도 좋고 어차피 닮은 비로 해도 돼.